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캘리퍼를 수리해 가지고 이 전기자전거를 이렇게 고쳐 나왔는데요. 오늘은 말, 날씨도 좋고요. 그리고 내일은 또 비가 온다네요. 내일부터는요. 그래서 오늘 어, 자전거를 타고 한번 어, 바깥에 나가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갈까 하다가 갑자기 생각난 게, 제가 이전에 이 스로틀 모드, 그러니까 오토바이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 배터리 삼십 암페어짜리 배터리를 거리가 얼마 가는지 한번 테스트한 영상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어, 파스 방식, 그러니까 페달을 굴려 가지고 가는 방식이 있거든요. 그 방식으로 해서 어, 얼만큼 갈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가는 곳은 아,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제가 있는, 어, 분당에서 이렇게 한강 쪽으로 가서 이 두물머리, 그러니까 뭐 양평 쪽이죠. 뭐 그쪽으로, 그쪽까지 한번 가볼까 하는데, 시간은 한 세 시간 정도가 걸리고, 그리고 이 두물머리가 까지 거리가 한 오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된대요. 그래서 뭐 얘네들이, 어, 광고를 할 때, 어, 파스 방식으로 하면 백오십 킬로미터를 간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달리면은 한 두 시간 정도, 어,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건, 두 시간 조금 넘게, 어, 걸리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배터리 상황들 보면서, 어, 얼마큼 달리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뭐 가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한강까지 나가가지고 배터리 체크해보고 안되면 돌아오는 코스로 해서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어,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자전거를 탔더니 바람이 많이 빠졌어요. 음, 그래서, 어, 이 탄천에 있, 탄천에나 뭐 이렇게 자전거, 어, 이렇게 보관소가 있는데 보면은 요게 있거든요. 저도 오늘 처음 여봤는데 이게 구멍이 세 개더라고요. 요, 요렇게 생긴 거 하나하고, 요렇게 생긴 거 하나 하고, 그리고 요렇게 생긴 거 요쪽을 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요쪽 부분, 어, 요, 요쪽 부분을 여야 되고, 그리고 안쪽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어, 바람을 넣으면 됩니다.
어이씨, 뭐가 안 맞냐. 잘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많이 덥네요. 자, 일단 배터리 확인해 볼게요. 배터리가 보시면은 백, 그 지금 다 네 칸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거리는, 어, 거리는 이육삼일 마일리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제가 말, 말씀드렸지만은, 어, 이게 일 점 오 마일리지가, 어, 일 킬로미터거든요. 그래서 한 이 수치상으로는 오십 킬로미터면은 한 칠십오 마일리지를 달려야지, 어, 대략 뭐 제가 가고자 하는 두물머리까지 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중간에 보다가, 어, 배터리가 많이 떨어진다, 전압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멈춰가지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파스 모드로 해서 갈 거고요. 예전에는 스로틀 모드로 해서 갔는데요. 이천육백삼 일, 삼십일, 이천육백삼십일, 이천육백삼십일. 이거 잘 외워놔야 되는데, 이육삼일, 이, 이육삼일, 아, 이육삼일. 예, 요렇게 해서 출발할게요.
그리고 이 수마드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어, 뭐랄까요, 의자 포지션이라든지, 아, 의자하고 여기 제 손잡이 요 부분하고 이게 좀 짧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페달링을 하면은 거의 이렇게 닿을 듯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뭐 키가 크신 분들한테는 이 수마드 자전거가 좀 안 맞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맞추기 위해 가지고 이 핸들을 좀 높이면은 어, 방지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넘어가면은 어, 충격이 오잖아요. 그래서 핸들의 하우징 부분은 밑쪽에 있는데 위쪽에 어, 핸들을 너무 높여 버리다니까는 충격이 또 와서 어, 이게 나중에 그렇게 불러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태원에 있는 이거를 수리, 어, 수-, 수입했던 어, 그곳에 가가지고 이 하우징 부분에 불러진 거를 어, 이렇게 교체를 했었거든요. 뭐 유료로 해서 교체를 좀 했었는데, 아무튼 뭐 그 부분이 좀 뭐랄까요, 이 수마드 자전거는 좀 약점인 것 같고요. 아마 이 미니 벨로급, 그러니까는 십사 인치짜리, 이 십사 인치짜리인가요? 이 바퀴 작은, 작, 작은 거, 요것들은 어쩔 수 없는 고질적인 문제 같아요. 예전에 제가 타이탄 삼백 탈 때도, 어, 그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어, 유격이 많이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 요 정도 급의 미니 벨로급의 자전거들은 다 발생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핸들 하우징이 위에 있으면은 어, 접는 거에, 접는 거가 접을 때 좀 불, 그 부피가 좀 늘어날 거고요. 밑에 있으면은, 어, 충격이 약해 가지고 하우징 부분이 깨진다, 핸들 부분이 연결하는 부분이 깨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더우니까는 탄천에 사람들이 없네요. 그리고 속도는 지금 이십삼, 사 뭐 요렇게 되는데, 이것도 키로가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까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한 십육 킬로미터 내지 십칠 킬로미터 정도, 요 정도 속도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파스 모드로 해서 가기 때문에 이렇게 페달링을 계속 하고 있고요. 이육삼일, 어, 이육삼일.
지금 누적거리 육삼일을 외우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체크를 하면서, 어, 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근데 이거 뭐 파스 모드로 이렇게 간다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페달링을 할 때, 어, 뭐랄까요. 페달링을 할 때 힘이 이렇게 페달을 해서, 어, 도와준다? 그런 느낌은 없어요. 아니, 전기자전거가 모터 힘이 강해서 그런지 거의 뭐 발은 그냥, 그냥 휘젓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고, 아, 이제 뭐 모터 힘으로, 전기 힘으로, 어, 가고 있다라는 뭐 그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실제로 이 파스 모드를 했을 때, 아, 이거 얼마큼 갈지는 어, 모르겠습니다. 얘네들 뭐 수입하는 데서는 스펙을 뭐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간다 라고 써놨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뭐 아닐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스로틀 모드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테스트를 했을 때도 거리가 엄청 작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뭐 뻥 스펙 그리고 뻥 배터리, 어, 요걸, 어, 중국산 자전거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 업체들도, 한국에 뭐 수입 대행하는 업체들이죠. 그런 업체들도 보면은 그냥 뭐 중국에서, 어, 써놓은 스펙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홈페이지에 판매하는 홈페이지에 써놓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자체도, 어, 믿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대행하는 업체들도 뭐 이렇게 거리 테스트라든지 어떤 테스트를 해보고 이 스펙을 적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아마 이제 다 뻥 스펙일 겁니다. 그래서, 어, 얼마 거리가 얼마 간다, 아, 라고 믿고, 어, 멀리 갔다가 못 돌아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예전에 타이탄 삼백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에 볼트를 볼 수가 있었거든요. 몇 볼트인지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볼트가 없어요. 사실은 이 배터리 잔량 체크기가 정확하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배터리의 볼트를 보고, 어, 배터리가 얼만큼 남았는지를 판단하는 게 제일 정확해요. 저도 캠핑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는 이 적산계라고 하죠. 적산계가, 적산계 때문에 몰라가지고 처음에는, 어, 고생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이건 없더라고요. 예전 타이탄 삼백은 볼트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삼 단으로 <laughs> 가고 있고요. 속도가 한 삼십 정도 찍히죠. 그러면 이게 한 이십사, 오 정도 속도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파스 뭐든지 스로틀 뭐든지 모를 정도로, 어, 다리는 그냥 공중에서 휘젓고 있습니다. 자, 가다가 중간중간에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아, 가다가 멈췄습니다. 이육삼일에서 시작해서 지금 이육사이까지 왔거든요. 그러니까는 한 육, 칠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온 것 같아요. 근데 이 수마드 자전거가 또, 어, 타다 보니까는 제가 일 년째 타고 있는데, 타다 보니까 요 문제가 또 있더라고요. 이 뭐냐, 이 체인이, 어, 파스 방식으로 하면은 꼭 이렇게 빠져버리더라고요. 물론 이제 뭐 끼우기는 쉽습니다. 그냥 느슨해서 이렇게 끼워가지고 다시 끼우면은 되거든요. 어? 왜 이래? 음, 잘 안 끼워지지. 오늘따라 엄청 잘 빠지는데요. 아무래도. 어? 왜 이래? 어, 씨. 앞에가 끼워지면은 뒤에가 빠지고, 뒤에가 끼워지면은 앞에가 빠지고. 어, 안 그런데. 아, 됐다. 끼워졌습니다. 아무튼 얘가, 어, 요 문제도 좀 있더라고요. 요렇게 잘 빠져요. 이게 이게 충격, 그러니까 뭐 데코보크 같은 거 이렇게 올라타면은 이게 툭 하면서 이게 빠져버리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어, 또 고쳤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자, 여기가 올림픽 대고 대교 밑이고요. 아, 지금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예, 현재 거리가 이육오구니까는 이육삼일에 시작했죠. 이십팔 마일리지 정도를 달려왔어요. 조금만 더 가면은 뭐 키로수로는 아, 삼십이니까 한 십오 정도 맞지? 십오에 십 킬로미터니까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어, 온 거거든요. 약간 문제는 생겼긴 했어요. 지금 파스 방식으로 제가 달리고 있는데 아까 체인이 빠진 이후에 어, 파스 방식이 작동을 안 하거든요. 그런데 뭐 집에 가서 뭐 고쳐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뭐 파스 방식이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요게 센서 부분이 뭐 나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게 요 부분, 요 선이 아마 어 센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 뭐 파스 방식으로 하나, 지금 스로틀 방식으로 하나, 스로틀의 이 단이 파스의 삼 단하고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파스를 하고 난 다음, 아, 스로틀을 한 다음에 이 크루즈 기능이 있어 가지고요. 요걸 눌리고 계속 이제 돌리니까는 뭐 비슷할 것 같아요. 지금 뭐 파스로 하나, 스로틀로 하나, 지금 일정 속도만 맞춰주고, 그리고 나머지는 제 발로 가는 거기 때문에 뭐 파스나 스로틀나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올림픽 대교 어, 밑까지 왔고요. 나중에 가면서 또 배터리 체크하고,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다시 돌아가려고 하면은 배터리가 이게 지금 한, 둘, 셋, 넷, 다섯 칸인데 네 칸 정도가 되면은 어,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뭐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지나갈게요. 올림픽 대교를 어, 지나가면 이제 강동구의 끝이 나오죠. 제 속도가 십칠이네. 느린데. 풍납토성 나들목 백 미터네요. 야, 아까 지나가다 보니까는 잠실 쪽에 주차장이 있잖아요. 아, 그게 보니까는 저 차박을, <laughs> 차박은 아니더라도 차에다가 뒤에다가 꼬리 텐트 달아가지고 이렇게 쉬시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뭐 저런 것도 단속을 할지, 물론 뭐 저거는 야영이 아니니까 자는 게 야영이고, 야영이고, 그리고 뭐 음식을 해 먹는 게 아니니까 뭐 저런 것까지는 단속 대상이 되지 않겠죠. 어, 주차장 개정, 주차장법 개정이 된 이후에 참 이제 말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제 입장에서도 뭐 차박 정도야, 어, 그러니까 뭐 차에서 자는 거 정도야 허용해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거든요. 뭐 차에서 자면서 뭐 그걸 장기간 주차를 한다고 하면은 그건 문제가 되겠죠. 그렇지만은 뭐 주변 둘러보고 그 다음에 뭐 공영 주차장에서 이렇게 차박 정도 하는 거야. 그 정도는 허용해 줘야 된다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아, 지금 이천육백육십구니까는 삼십일에서 빼면은 삼십팔 마일리지를, 어, 달렸고요. 삼십팔 마일리지에서 금방 배터리 한 칸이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래서 야, 이, 여기서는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삼십팔 정도에서 멈춰 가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갔다가는 그 배터리가 떨어져 가지고, 어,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파스 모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달려봤는데, 야, 생각보다는, 음, 뭐랄까요, 거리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여기가 어디쯤 되나 볼까요?
네이버 지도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분당에서 출발해 가지고, 아이고 오는데 근데 저 지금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이 민들레신가요? 어, 엄청 날려요. 엄청 날려가지고 어, 눈에도 어, 들어갈 것 같고, 그리고 입에도 들어갈 것 같고 그래가지고 조금 뭐 그랬습니다. 여기가 고덕수변 생태공원 바로 밑쪽에 왔고요. 예, 그럼 고덕동인가? 음, 그렇네요. 좀 더 가면은 이제 그 하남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그래서 강일 정도에 지금 와 있는 상태네요. 여기서 배터리 강하가 일어나서 어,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 떨어지면은 거의 뭐 죽음이거든요, 이거는요. 어, 모터까지 내가 손으로 발로 돌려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집에 와가지고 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 거리는 음, 총체적으로 이, 어, 누적거리가 이천칠백십 마일리지, 그래서 출발할 때 이천육백삼십일 마일리지였잖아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팔십 마일리지 달렸고요. 어, 실제적으로 거리는 이제 킬로로 환산을 하면은 한 오십삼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오십삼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는데, 어, 저는 기대를 했던 게 이 스로틀 모드 말고 오토바이처럼 당기는 요 모드 있잖아요. 요 모드 말고 파스 방식, 핸들을 굴려 가지고 요렇게 달리면은 어, 이 자전거가 뭐 한 백오십 킬로미터까지도, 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까지도 간다라고 어, 홈페이지에는 판매하는, 어, 판매하는 데는 써놨었거든요. 근데 오늘 달려보니까는 아, 그거는 어, 택도 없는 이야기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한 오십 몇 킬로를 달렸는데, 어, 지금 에너지가 지금 세 칸 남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스로틀 땡기면은 두 칸까지 밖에 안 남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이게 한 제 계산상으로는 한 육십 킬로미터 조금 넘게 좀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로틀 모드나, 어, 파스 모드나 똑같아. 물론 이제 그, 그 파스 모드에서 일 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달리면은 조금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페달이 제가 돌리는 속도가, 어, 일 단이 보통 한 십칠, 십팔, 십칠 킬로미터 정도?
어, 되거든요. 그럼 그 속도는 제가 이게 구동을 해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힘을, 어, 모터에다가 뒷바퀴 동-, 전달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뒷바퀴 전달하게 되면은, 어, 배터리를 덜 쓰겠죠. 그래서 좀 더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어, 이 단으로 놓으면은, 어, 보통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가거든요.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가면은 이 페달을 제가 돌려봐야 그냥 헛발질하는, 어, 그런 느낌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중간에 뭐 배터리가 뭐 네 칸 있다가 다섯 칸으로 변하고 막 그러길래 저는 이게 돌리는 게 좀 도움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와가지고 이렇게 보니까는, 어, 전혀, 어, 도움이 거의 뭐 안 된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뭐 이 단 이상에서 뭐 파스 모드로 하나, 그냥 그 스로틀 모드로 하나, 거리는 거의 뭐 얼마 차이가 안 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수마드 자전거를 가지고, 어, 삼십 암페어짜리, 어, 배터리가 달려 있지만은 이 자전거를 가지고 장거리 여행 갔다가는 낭패를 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 오늘, 어, 합, 오늘 두물머리에 갔다고, 갔다 왔다고 하면은, 아, 쓸만하다 생각했었는데, 아, 한 왕복 백 킬로미터만 되더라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그 저희 집에서 한 오십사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니까는 백팔 킬로미터 정도만 되면 되는데, 아, 이거 뭐 전혀 한 절반 정도밖에 못 가는 거리더라고요. 오늘 뭐 억지로 끌고 왔으면은 조난당할 뻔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재수없게, 어, 브레이크가 또 터져, 아, 브레이크란다. 저 타이어가 빵꾸가 나가지고 요것도 좀 고쳐야 되고요. 이, 요 타이어는, 이 타이어는 자동차 바퀴하고 똑같은 노즈부예요. 그래서 그냥 자동차 빵꾸 때우듯이 그냥 때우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키트를 사가지고, 보통 지렁이라고 하잖아요. 그거 사가지고 때울 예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거리 테스트를 좀 해가지고, 해, 해서 좀 장거리를 갈 수 있는지, 파스 모드로 하면은 갈 수 있는지 그걸 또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나갔는데, 아, 이거 아닙니다. 그냥, 어, 이거는, 이 자전거는 그냥 뭐 마실이나 갈 때, 어, 타는 자전거지, 장거리로 뭐 배터리가 삼십 암페어라고 해서, 어, 멀리 간다, 어, 엄청 그 먼 곳까지 간다라고 생각해서 갔다가는 크게 낭패를 봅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나중에 뭐 시간이 되면은 파스 일 단으로 해가지고 한번 거리를 측정해 볼게요. 완충을 해가지고 또 얼마나 달릴 수 있는지. 어, 일 단으로 하면은 뭐 좀 더 많이 달리지 않을까 라고 생각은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하도 뭐 중국 자전거가 이게 뻥 스펙이 많아 가지고요. 아무튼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 나중에, 어, 또 자, 뭐 타면서 또 문제점이라든지 뭐 좋은 점 뭐 요런 걸 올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